다주택자인데요.
네.
예, 분당에 아파트 하나 있고요.
네.
예, 그 아파트는 이제 부부 공동 명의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경북 구미에 다가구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1주택 요건을 맞추려니까
네.
양도 차액이 적은 거부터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런데 좀 생각대로 잘 거래가 안 되고 해서 <laughs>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역시 또 세금과 관련된 문제인데 한번 다주택자의 세금 어떻게 하면 좋을지 소장님께 여쭤볼게요.
<laughs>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시청자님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경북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먼저 파셔야 되는 게 맞고요.
아, 예. <laughs> 예.
예, 얘를 먼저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성남, 분당에 있는 거는 그냥 보유를 하셔야 되겠죠. 아파트가 특별한 문제가 없다는 한에서는 그냥 보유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제가 뭐 특히 뭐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
네. 그런데 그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구미 다가구를 먼저 팔아야 하는데, 그게, 생각대로 시기가 잘 안 맞아서요.
네. 네.
좀 증여를 하는 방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증여했을 때 우리, 예.
네네. 자, 그거는 시청자님 양도세하고 증여세하고 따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세무사 사무소 찾아가셔가지고 상담 받으세요.
아, 그런데 주택부금을 들어가고 있는 두 자녀가, 5년 동안 들어갔거든요.
예. 네. 네.
그게 어떻게 불리한 부분이 발생이 되는지, 주택부금이요.
5년 동안 뭐에 들어갔다고요? 주택에. 예.
그 5년 동안 넣었거든요. 매달 뭐 10만 원씩 이렇게.
네.
예. 예, 청약이요.
청약하려고?
예.
예, 예. 청약 쉽지 않죠?
아, 그럼,
네. 청약하는 것보다는, 저는 청약하는 것보다는 어디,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는 자금이 있으면 자녀분 명의로 하나 어디 투자를 해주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네. 예, 그리고 현금은 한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 있거든요.
5천에 7천 정도요?
예.
그러면 자녀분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30살 전후입니다.
아, 30살 전후고.
예.
그러면 세대 분리는 돼 있습니까?
네. 세대 지금 같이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세대 분리 빨리 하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 이제 취득세 중과를 맞기 때문에 세대 분리 빨리 하시고, 5천에서 7천이면요.
예. 네.
딱 한 곳, 저는 그냥 생각이 납니다. 다른 데 가실 거 없고요.
예.
여기 보시면 서울에
예.
합정동이라고 있어요.
예.
예, 합정동에 여기가 한 10년 정도 길게 좀 보유한다고 생각하시고, 어차피 자녀분이 지금 30대라 그러면 10년이면 40, 40 정도 되잖아요. 그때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하나 갖고 계시면 돼요.
예.
그래서 여기 합정동에 보시면 합정동에 여기 8번 출구에 있어요.
네.
8번 출구 쪽에 가셔가지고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가 한강변인데 아직까지도 빌라들만 이루어져 있는 그런 동네예요.
예.
살기도 굉장히 좋고요.
네.
임차 수요도 굉장히 많고 향후 봤을 때 10년이면 재개발까지도 볼 수 있는 큰 시세 상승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 투자하시는 게 지금 바로 현장에 부동산에 전화하셔가지고 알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마칠게요. 예.
감사합니다.